살랑이는 봄바람 타고 초록의 숲으로 왔습니다.
다시 이걸로.
김수영 씨 부부의 편백나무 숲. 싱그러운 숲에서는 일을 해도 꼭 노는 것만 같다죠. 편백잎을 채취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딱 자르려니까 좀 얘들한테 미안하기도 하네.
그러게.
<laughs>
<laughs> 사람이나 나, 나무는 바꿔줘야 어, 이쁘게. 이거 이제 기름 잘라고. 편백 오일.
추운 겨울 잘
남편은 이 편백숲 자락에서 유년을 낳습니다. 그리고 중년의 어느 날 다시 숲으로 왔죠.
저희들만의 숲이죠, 그냥. 뭐 오십 대 딱 들어서면은 이제 육십이 이제 보이잖아요. 그때부터 육십 대 은퇴 이제 걱정을 이제 해서 좀 뭔가 이렇게 해야 되겠는데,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것이 시골에 가서 이런 흙, 흙과 그다음에 이런, 어, 자연에서 더불어서 하는 것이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몸에 배어가지고, 음, 그런 것이 이렇게 좋아서. 예.
반대했죠. 이제 돈이 없으니까 뭐 대출 받아서 산다니까 뭐 이렇게 무리하게 하냐. 그 당시에는 편백나무라는 것도 몰랐을 때였는데 이 산 샀을 때는 근데 이제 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 이게 편백나무 이렇게 좋은 <laughs> 산이었구나.
도시에 나가 산 십 년 동안 그리운 동무처럼 날마다 숲이 눈앞에 어른거렸답니다.
다시 잎사귀가 막 살아나는 것 같아요.
깨끗하게 씻은 편백잎으로 오일을 추출하는 남편 수영 씨.
그런데 이제 요것은 이제 뭐 사용하다 말은, 어, 뭐 주워서 이렇게 했고, 아, 얘네들은 이제 인터넷에서 이제 하나하나 이제 구입한 것들, 이제 그자.
예나 지금이나 숲은 아낌없이 내어줍니다. 그 넉넉한 편백숲 아래 오늘도 뭉게뭉게 상상의 나래를 펼칩니다.
예, 여기는 이제 지금 손을 계속 고치면서 이렇게 지금 살고 있어요. 비 맞고 놀 데가 없어갖고 그냥, 그냥 주 다 올려놓은 거예요.
자전거를 매달아 뒀네요.
어, 근데 이제 자꾸 물어보니까 뭔가 좀 의미를 좀 찾아야겠더라고. 그래서 <laughs> 아, 이러다가 힘들고 하면은 저 자전거 타고 그냥 이티처럼 하늘을 날아가고 싶은 그런 생각에 매, 매달아 놨다고 진짜 <laughs> 그렇게 얘기를 이제 어, 해줘.
좀 엉뚱하죠? 옛날부터 손으로 하는 건 뭐든 좋아했습니다. 농사도 그중 하나, 허브와 나무를 주로 키웁니다.
아, 저쪽 숲은 이제, 어, 숲 놀이터, 이쪽은 이제 우리 부부들의 이제 텃밭 놀이터. 어, 이제 근데 이제 여기는 보시다시피 노란색의 나무들로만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그래서 황금정원, 예, 황금, 황금정원이라는 곳은 아마, 아, 우리나라에서 여기밖에 없을 것이에요.
이 댁에 있는 건 세상 유일무이 뭐든 수영 씨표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뭐 서클베리 오두막. 얘는 좀 없이 살아, 집도 없이. 그리고 이제 쟤는 아, 조금 뭐 부잣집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있는 집에서 안정된 집에서 오두막에 살고, 얘는 이렇게 이제 조금 허스름하니 어, 어, 트리하우스 위에서 어, 살고.
Des petits riens du tout, mais qui en disent long.
어릴 적부터 이런 투박한 나무집 하나 갖기를 소망했죠.
아, 느낌이 다르죠.
음.
뭐 보잘것은 없지만은, 예, 그래도 <laughs> 예, 그래도 이제, 아, 그 감성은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곳이죠. 예.
반백살 훌쩍 넘었지만 꿈을 이루는데 늦은 나이란 없습니다.
이게 레몬밤.
레몬밤이요?
응, 응. 그 우리 다이어트 할 때 먹는다고 하죠. 근데 지금 아직 저희 동네가 좀 추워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좀 늦어. 노지 애들이라 정말 작아도 튼실한 것 같아요. 정말 아주 땅글땅글하죠. 땅글땅글해요. 어, 야무지죠. 음. 음.
남편이 숲에 빠졌다면 아내는 향긋한 봄나물 알아가는 재미에 푹 빠져 삽니다. 푸릇푸릇한 허브와 봄나물의 새콤달콤한 조합.
한 번씩 밖에서 이렇게 먹으면 또 반찬 맛없게도 <laughs> 기분상 맛있는 것 같잖아요.
야외에서 구수하면서도 향기로운 밥상을 마주합니다.
레몬밤인가?
얘는 레몬밤, 이거는 민트.
응.
좀 같이 한번 먹어봐요. 우리 뱃살 빼야 되잖아.
응.
<laughs> 레몬밤 <laughs> 많이 드셔요?
응, 응.
응?
당신이 더 빼야지. 응?
<laughs> 내가 다 먹을까?
응. 내가 두 개를 가지고, 한 개를 가지고도 성공했다면 성공한 것이고, 열 개를 가지고도 만족하지 못하면은 그 성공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여기서 뭐 더 이상 이렇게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항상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만족스러워? 몇 프로나?
백이십 퍼센트라고 하면 거짓말이라고 <laughs> 하겠죠? <laughs> 네네, 만족스러워요, 지금.
이백 퍼센트 아니고?
<laughs>
이 좋아하는 걸 안 하고 살았다면 지금 내 모습은 어땠을까요? 적어도 쿵쾅쿵쾅 가슴 뛰는 중년의 청춘은 만나지 못했을 테죠.